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천일문 입문 파트 일. 파트 일의 내용은 문장 독해 출발점 동사를 배울 건데요. 그 전에 문장의 기본 구조 다섯 가지를 배우고 영어 문장은 다섯 가지로 다 분류가 가능합니다. 자, 그걸 배우고 그 다음에 어, 근데 이 문장의 기본 구조는 다 동사가 결정해요. 이 동사가 결정하기 때문에 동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도 어떤 동사가 쓰였느냐에 달려있다 이렇게 표현했죠. 또한 동사, 문장의 동사를 보면 그 동작이나 상태가 일어난 때를 알 수도 있기도 하고, 이건 시제 얘기하는 겁니다. 시제를 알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주어가 직접 그 동작을 하는지 받는지도 알 수 있다. 얘는 그 동사의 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능동태냐 수동태냐 얘기하는 거고, 그러므로 동사의 학습은 문장 독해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문장의 기본 구조가 중요한데 이걸 결정하는 게 동사가 결정합니다. 자, 그 내용은 뒤에서 상세히 설명하도록 하고요. 음, 어, 챕터 일부터 사까지 문장의 기본 구조와 동사, 챕터 이는 동사를 통해 드러나는 시제, 음, 챕터 삼 동사의 의미를 더하는 조동사, 챕터 사 주어와 동사의 관계를 보여주는 태. 쌤이 방금 얘기한 것들이 쭉 나왔네요. 일단은 챕터 일에서는 문장의 기본 구조 다섯 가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뿅. 자, 기본 구조와 동사의 개괄적인 설명이 쭉 나와 있어요. 간단하게 그냥 아, 쌤이 주어는 subject, subject 요걸로 표현할 거예요. 그냥 S 이렇게 표현하면 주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은는이가로 끝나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영어로 verb 라고 해요. 그래서 동은 움직일 동을 쓴 거예요, 한자로. 그래서 뭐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낼 때 씁니다. 그렇죠? 음. 그리고 문장의 그 형태는 다섯 가지로 이렇게 나눈다고 했고요. 그리고 영어 문장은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로 다 나누는 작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반드시. 음, 학생들이 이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이걸로 모든 문-, 영어 문장 구조가 해석이 가능합니다. 해석이 되면 영어를 잘하게 돼 있어요. 특히 고등 영어에서는. 자, 뿅 넘어가서 어, 단어들이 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은 꼭 살펴보세요. 쌤이 수업하면서 다 설명을 할 겁니다. 근데 단어는 다 외워야 될 단어들이고요. 여기도 다 단어네. 다음 페이지도. 자, 그 다음 페이지. 아, 오늘 우리가 배울 유닛 일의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 구조를 배울 거예요. 자, 그래서 주어 S로 표현하자고 그랬죠. 동사는 verb, 동사. 그 다음에 얘는 아, 자동사라고 그래요. 자동사. 자동사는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요. 목적어가 필요가 없다. 꼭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가 안 나와도 된다 이 얘기예요. 밑에 나온 것처럼 The rain stopped. 비가 멈추었다. 땡. 이걸로 문장이 완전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목적어가 필요 없으면 뭘 못 쓰냐면요. 수동태를 쓸 수가 없어요. 동작이 당하고 되는 거 있죠. 뭐, 뭐 되다, 당한다 이렇게 영어는 수동태 표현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근데 수동태 표현 be 피피 형태로 쓸 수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The rain was stopped 이렇게 쓴 거예요. 음. 이렇게 쓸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해석은 되게 자연스러워요. 나쁘지 않아요. 그 비는 멈춰졌다. 나쁘지 않죠? 근데 안 된다는 거죠. 오케이? 음. 그래서 아, 자동사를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된다. 암기가 필수다. 왜? 수동태를 못 쓰는 걸 알아야 되니까. 그리고 목적어가 필요 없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아, 뒤에 어떤 문장 구조가 나올지 예측이 가능하다. 아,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오겠구나. 그러면 수식어, 이 M이 수식어예요. M, modifier라고 해서 수식어. 수식어는 이제 형용사하고 명사를 가리킵니다. 이런 것들만 나올 수 있겠구나. 수식어만 이렇게 음. 주어 동사 나오고 목적어가 안 나오고 수식어들이 나올 수는 있다. 음. 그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음, 비는 멈추었다. stopped. 다음에 수식어 갑자기 뭐 그런 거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아침에 이런 식으로. 음. 자, 주어와 동사만으로 문장의 의미가 통하는 문장을 자, 보통 일형식 문장 구조라고 해요. 음. 뭐 외워도 되는데 일형식이 그렇게 어려워요? 이 형식 이런 게? 음. 그냥 어, 외웠으면 좋겠어요. 일형식 문장 구조 뭐 어려워요? 안 어려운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요거에 이제 문법 용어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시면 안 돼요. 음.
아, 실용 영어나 이런 영어 회화 같은 경우는 딱히 중요치 않는데 이, 이 문장이 길어지면서 이렇게 문어체 있잖아요. 글로 나오는 거. 그런 것들은 막 두 줄, 세 줄, 네 줄 이래요. 그러면 그런 문장 구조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거기서 태어나지 않는 이상은 음, 어떤 규칙을 바탕으로 해서 규칙을 사용해서 문장의 의미를 음, 해석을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받아들이세요. 자, 주어 동사 문형의 해석은 주어가 동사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보통 끝나고요. 자, 여기 아, 보면은 자동사가 있네요, 밑에. 그래서 이걸 외워줘야 되겠다. 자, 일단 쭉 한번 읽어볼게요. 비동사가 나오면 있다, 뭐 하다도 있고요. 보통 뒤쪽 근데 보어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일형식 동사로 해석하면 있다, 존재하다 라는 뜻이고, appear 나타나다, happen 어떤 일이 발생하고 일어난다, come 오다, go 가다, run 달리다, arrive get 이렇게 도착하다로 쓰이면 자동사고요. stop 멈추다, fall 떨어지다, grow up 자라다, stand up 일어서다, fall down 넘어지다 등의 구동사. 구동사는 이제 두 개 이상의 단어로 이루어진 동사 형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건 뭐 나중에 자세히 배우고요. 자, 일단 이런 동사들 그래서 암기를 해야 됩니다. 왜? 얘 수동태 못 쓴다고. 그 다음 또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온다고. 그럼 수식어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막 수식어만. 자, 예문 한번 볼게요. 이 번 The boy fell down. 그 소년은 fell down. 넘어졌다. 자, 동사. 이렇게 하고 문장이 끝나도 괜찮다는 거예요. 목적어 안 나와도. 그 소년은 fell down. 넘어졌다. 삼 번 I can't go. 난 갈 수가 없어. My back hurt. 나의 등이 아파. 이건 아프다 라는 뜻이죠. Hurt. 음, 아프다. 근데 지금 등이 주어잖아요. 단수잖아요. 그렇죠? 단수면 동사에 s를 붙여야 되겠죠. 음. 자, 이렇게 하고 문장이 끝났는데 뭐 허전한 느낌이 있죠. 근데도 괜찮다. 완벽하다. 실제 독해에서 보는 문장들은 어, 여기 나오네요. 수식어, modifier가 형용사나 부사가 덧붙은 것들이 많다. 그러니까 m은 수식어인데 종류가 두 가지란 얘기예요. 이렇게 형용사하고 부사 두 가지의 역할을 하는 수식어가 나올 수 있다.
형용사는 주어를, 부사는 동사를 수식하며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걸 보통 전명구라고 그러죠. 응. 주어나 동사를 모두 수식할 수 있다. 응. 그러니까 주어를 꾸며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형용사로 쓰인 거죠. 왜? 주어는 명사니까. 그 동사를 꾸며줬어요. 이렇게. 그럼 어때요? 부사로 쓰인 거죠. 동사 꾸며주는 건 부사니까요. 품사가 여러분 기본이 있어야 됩니다. 품사를 배우고 품사에서 이 문장 성분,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쪽으로 넘어오셔야 돼요. 이건 해석을 위한 문법입니다. 고등 영어에서는 해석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해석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그래서 품사 문법은 중학교 때 위주로 하고, <clears throat> 이 교재는 문장 성분 문, 아, 문법 배우는 거긴 해요. 음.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이 품사가 잘 안 돼 있으면 어때요? 이쪽으로 넘어오기가 힘들어요. 그 쌤이 이야기하는 것도 이해하기가 힘들고. 그래서 품사에 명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확실히 잡혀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수식어는 여러 개 겹쳐서 나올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했고, 뿅. 자, 사 번. 어이구, 갑자기 영어 문장이 어, 보기 싫어졌네요. 그쵸? 음. 지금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면, 자, 사 번 같은 경우 보면은 The boy suddenly fell, 어, the boy 주어. 원래는 위에서 본 문장은 얘예요. Fell down, 넘어졌다. 와, 여러, 이러면 영어가 참 쉬운데 문제는 이게 살이 붙어요. 뼈만 있으면 참 보기 사람은 좀 그렇긴 한데, 자, 살집이 좀 있어야 되죠. 근데 영어 문장은 이게 살이 붙으면은 아이고 이렇게 막 힘들어요, 이게 해석하기가. 자, 그래서 여기 보면 on the left, 왼편에, 왼쪽에 하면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수식어 boy를 꾸며주죠. 왼쪽에 있는 그 소녀는 갑자기 쓰러졌다. 여기 fell down을 꾸며줬죠. 그래서 얘는 부사로 쓰인 수식어고 얘는 형용사로 쓰인 수식어예요. 이거 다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또 명사니까 on the wet floor, 젖은, 얘는 형용사죠. wet은 젖은이란 뜻이에요. 젖은. floor는 바닥이죠. 음, 바닥. 젖은 바닥에서. 그래서 얘가 한 덩어리가 됩니다. 얘가 이렇게 꾸며주잖아요. 얘를 이렇게. 음. 그러니까 오늘 이게 품사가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여기서 끊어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왜? 얘가 품사가 알바? 난 알바? 모르겠어. 그냥 명사처럼 생겼네. 음, 여기서 이렇게 끊어버리는 거죠. 안 되죠. 여기서 끊어야 되죠. 왜? 얘가 명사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얘가 형용사라는 걸 알고 있어야지 어디서 끊는지 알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
자, 그래서 품사가 기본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덩어리가 몇 개로 나오는 거냐면 하나, 둘, 셋, 뭐 크게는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넷. 단어는 지금 열 개, 열 개 정도 되나요, 지금? 음, 열 개가 넘는데 이, 이 열 개가 넘는 이 문장을 어때요? 네, 네 개의 단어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럼 해석이 좀 더 편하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서 이 문장 성분 문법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뭐 구문 해석이라고 그래요, 보통. 음. 이 구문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 번으로 넘어갔어. I can't go. 자, 이렇게 하고 끝나는데 위에 문장은 난 갈 수가 없어, 학교로. 근데 갑자기 또 수식어가 나왔죠, 이렇게. 음. 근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가로는 여기서 닫히겠고, 자, 얘는 go를 꾸며줬으니까 부사로 쓰인 거죠. 그죠? 나는 갈 수 없다, 학교로. My lower back, 나의 아래쪽 허리가, 얘는 이제 주어가 갑자기 풍성해졌죠. 왜냐하면 my하고 lower가 나의 등을 이제 요 등을 꾸며준 거죠. 그러면서 주어가 커진 거예요, 이렇게. 어쨌거나 주어. 나의 아래쪽 허리가 hurt, 아프다 하고 끝났었는데 갑자기 badly, 몹시 나쁘게가 아니라 부사로 쓰이면 몹시예요. 자, 수식어가 갑자기 등장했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그러면서 어떻다? 음, 문장이 길어지게 되는 거죠. 수식어 때문에. 그 수식어를 골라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해요. 그래야 뼈대를 갖고 문장의 의미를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육 번. Our new teacher, 우리의 새로운 형용사죠? 그러면 teacher를 꾸며줄 테고, 그러면 이만큼이 주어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자, 여기서 끄는 이유는 from이 나 전치사니까 묶어서 해석해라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 신호를 무시하면 안 되겠죠? 자, 명사에서 끝나니까 수식어. 근데 앞에 teacher를 꾸며줬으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건 teacher가 명사니까 얘는 부사로 쓰인 수식어가 되겠죠. 그러면 주어 부분이 또 커져요, 이렇게. 캐나다에서 오신 우리의 새로운 선생님은 will arrive, 도착할 것이다. 곧, 곧은 이제 arrive를 꾸며준 부사로 쓰인 수식어가 되겠죠. 칠 번 Some animals, 어떤 동물들은 주어 like, like가 좋아하다 이러려고 그랬는데 뒤에 보니까 자다라는 동사가 확실하게 있잖아요. 그러면 like가 좋아하다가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죠. 뭐뭐와 같은 이라는 전치사입니다. 뭐뭐와 같은.
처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품사는 전치사다. 지금 계속 품사 얘기 하잖아요, 쌤이. 왜? 묶으려면 품사를 알아야 되거든요. 알았죠? 자, 여기서 딱 끊어서 bats는 어, 배트맨 알죠? 어, 그게 뭐죠? 배트맨 박쥐죠? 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자, 그 다음에 owls, 얘는 부엉이에요. Owl, 부엉, 음, 부엉이. 자, 그래서 박쥐와 부엉이 같은 하면서 이 전체가 animals를 꾸며줘서 수식어긴 한데 형용사로 쓰인 거죠. 왜요? 얘가 명사니까 명사 꾸며주는 건 형용사. 그래서 아, 어떤 동물들은 박쥐와 부엉이 같은 잔다 during, 얘도 전치사, the day, 여긴 낮, 낮이라고 쓰인 거예요. day가 not 낮 동안에, during은 전치사고요. 뭐뭐 동안에 라는 뜻입니다. 낮 동안에 역시 수식어 뿅 이렇게 sleep을 꾸며주니까 얘는 뭐예요? 부사로 쓰인 거예요. 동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니까. 그 수식어 종류는 두 가지인데 형용사와 부사, 상황에 따라서 형용사 부사로 나눠진다. 팔 번 the prize winners, 그 상의 아, 상을 얻은 사람이니까 직역하면 음, 근데 우승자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Prize는 상이에요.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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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자, 그 상을 탄 사람은, 우승자는, 어 근데 apostrophe s는 뭐뭐의 이렇게 소유격으로 바꿔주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얘가 주어인 줄 알았더니 eyes가 정확하게 주어가 targeting이 됐습니다. 이렇게. 자, 일단 주어 부분은 이쪽 전체고 정확하게 주어는 eyes예요. 그 상의 아, 우승자의 눈은 눈은 눈들은 shone 빛났다. Shine, 이거 원래 shone 빛나다, shine 알죠? 음, 요거의 과거, 아이고, 음. Shine의 빛나다. 음, 얘 과거입니다. 음. 이렇게 과거. 자, 빛났다 with excitement. 자, 이거는 흥분이죠. 음, 흥분이라는 뜻이고 그러면 with가 있으니까 흥분감을 가지고, 흥분을 가지고 빛났다. 이거 빛났다를 꾸며준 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는 수식어긴 한데 부사로 쓰인 거죠. 동사 꾸며줬으니까 그 우승자의 눈은 빛났다. 흥분감으로. 오케이. 자, next 또 있나요? 음. 자, 구 번 I wake up, 나는 일어났다.
Late, 늦게, 역시 wake up을 꾸며주고요. On weekends, 나는 일어난다 늦게. 언제? Weekends, 주말이죠. 그래서 주말마다 s 들어가면 뭐뭐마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주말마다 늦게 일어난다. 자, 십 번 the fog, 안개가 disappear, 사라졌다. 다 자동사죠. 지금 우리 자동사 하고 있는 거예요. 뒤에 목적어 안 나온 거 보이죠? 자, 안개가 사라졌어요. Disappear, 사라지다. 그리고 we can see, 우리는 볼 수 있다. Well, 잘. 자, 이것도 see를 꾸며주니까 부사로 쓰인 수식어. Now, now는 지금 볼 수 있다니까 이것도 역시 수식어가 되겠네요. 그죠? 어, 다 부사로 쓰인 수식어죠. 왜? 동사 꾸며줬으니까. 십일 번 He grew up. 그는 자라났다. 성장했다. In 전명구 어에서 끝나야 되나? 아니죠? Good. 어머, 근데 good은 형용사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끊어도 안 되잖아. 이렇게. 그죠? 항상 명사에서 끝나야 되니까 전치사는. Family. 어, 가족은 뭐 명사지. 이래서 품사를 알아야 돼요. 품사를 모르면 도대체 어디서 끊어야 될지 몰라. 자, 그러면 여기서 가로를 땅 치고 넌 한 단어, 넌 한 단어. Good family, 좋은 가정에서 자랐다. 그럼 얘 전체가 또 어떤 역할을 해요? 이만큼이. 갑자기 grew를 꾸며주는 거죠. 성장했다, 자랐다. 그럼 동사를 꾸며주니까 역시 부사로 쓰인 수식어. With 전치사 to에서 끊으려고, 끊으려고 했는데 to가 또 brother를 꾸며줘. 그러면 brothers 여기까지 가야 되겠죠. 두 명의 형제와 함께. 두 명의 형제가 있는, 오, 요거는 좀 애매하긴 하다. Family를 꾸며줘도 괜찮고 그 다음에 grew up을 꾸며줘도 나쁘진 않은데, 자, 일단 family를 꾸며주는 게 좀 더 나아 보여요. 그래서 두 명의 형이 있는 있는 가정. 나쁘지 않죠? 괜찮죠? 음, 그래서 얘는 형용사로 쓰인 거죠. 왜냐하면 family가 명사니까. 그렇죠? 자, 그 다음 check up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띠용. 다음 문장에서 주어와 동사의 밑줄을 긋고 밑줄 친 부분에 해석을 하세요. 여러분은 하, 해석을 하, 하세요. 저는 그냥 말로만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주어, grow up 성장한다. So fast. 음, so가 fast를 꾸며주고 fast가 grow up을 꾸며주네요. 자, 그러면 얘도 부사 수식어, fast도 동사 꾸며주니까 부사 수식어. So가 fast 꾸며주잖아요. 근데 부사, 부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입니다. 그래서 다 부사예요. These days, 요즘, 요즘.
요즘이란 뜻입니다. 요즘. 오줌이 아니라 요즘. 자, 그러면 음, 얘도 수식어. 요즘 성장한다. 얘도 지금 앞에 있는 global 꾸며주죠. 다 부사로 쓰인 거예요. 아이들은 자란다. 너무 빠르게 요즘. 이렇게 해석 쓰세요. 음, 한국어로 예쁘게 쓰려고 하지 말고. 이 번 accident, 사고는 사고는 사건 사고란 뜻이죠. 사고. happen 일어난다. 사건은 사고는 일어난다. 자, accident 지금 주어가 복수라서 어, s 복수죠. 어, 그래서 동사 s 안 붙였어요. all the time 항상이란 뜻입니다. always 하고 동의어죠. 어. 자, 항상 항상이 happen을 꾸며주니까 얘 부사로 쓰인 수식어죠. 사건은 일어난다 항상. 삼 번 a car 차가 명사니까 주어일 가능성이 있고요. suddenly 갑자기 부사니까 ly로 끝났으니까 동사를 꾸며주겠죠. appeared 차가 갑자기 나타났다. around corner 코너를 돌자마자 약간 의역한 거예요. 코너를 돌아서 이렇게 네, 해석하시면 됩니다. 역시 수식어. 왜? appear를 꾸며줬다니까. 부사잖아. 동사 꾸며주니까. 자, 차가 갑자기 나타났다. 코너를 돌았더니 돌아서. 또 있나요? 음, 이제 없을 거예요. 자, 오늘 뭘 배웠냐면은 자, 오늘 배운 거는 일형식 문장 구조 배웠죠? 일형식 문장 구조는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졌고요. 이 동사는 자동사다. 그래서 목적어 필요 없고 수동태 쓰면 아니 된다. 여기 X가 없네. 음. 아까 다 이해한 거죠? 네, 안 돼요. 음. 그리고 이 동사들은 암기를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 음. 왜냐하면 뒤쪽을 예측하면서 독해할 수 있다. 그리고 수식어가 나올 수는 있다. 목적어는 나올 수 없는데. 자, 여기까지 너무너무너무너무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